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 이제 정말 이번 주면 설날이고 이제 설날이 지나면 봄이 오는데요. 이제 어떤 아이템을 살지 고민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제가 적극 추천드렸던 가성비 브랜드 바로 ESN의 제품들로 봄 룩과 그리고 신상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도메스틱 브랜드에서 굉장히 거품가가 없고 그리고 미니멀하면서도 데일리한 디자인들이 많은 브랜드라고 생각하고요. 거기다가 요번에 ESN의 SS 라인이 굉장히 범용성이 높아서 남친룩에 정말 적합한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봄 남친룩을 준비 중이시라면 이 영상이 참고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은 제가 ESN의 SS 룩북을 보고 직접 브랜드에 요청을 드려서 브랜드의 지원을 받아서 만든 영상이지만 제가 직접 엄선하고 초이스한 제품들만 리뷰하는 거니까요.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젠 봄 코디 착장을 보시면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상품들 한번 보실까요? 바로 첫 번째 추천 아이템은 바로 이 하치 레글런 프린팅 니트입니다. 제가 이번 라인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게 바로 단연 이 니트였었는데요. 이런 깔끔한 레터링이 특징인 니트입니다. 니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잘못 입으면 굉장히 까칠까칠한 느낌 때문에 니트를 잘 안 입게 되는데, 사실 원단이 이제 아크릴 혼방인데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제는 터치감이 굉장히 좋아서 맨몸에 입어도 굉장히 부드러울 만한 재질이고요. 이제 7게이지에 조금 두꺼운 두께감이어서 지금부터 그리고 봄, 가을까지 입으시기 좋은 니트고요. 이렇게 레터링이 한 줄만 딱 깔끔하게 가 있어서 원탑으로 입기에 정말 예쁩니다. 얼굴이 조금 하얗신 분이라면 저는 아이보리 색상을 추천드리고, 거기다가 이제 브라운 계열의 이제 색상으로 코디를 해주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남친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은 이제 내가 소화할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셔츠류와 블랙 색상을 초이스해서 코디하시면 이런 식의 코디가 됩니다. 넥 부분이 완전 짱짱하게 조여주는 니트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만 입었을 경우에는 약간 그 섹시하게 <laughs> 조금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런 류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셔츠류와 함께 입어주시는 걸 더욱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 있는 크로스백만 걸쳐주셔도 굉장히 깔끔한 코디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 크로스백이 정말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바로 이 크로스백 끈 쪽에 이런 작은 미니 지갑을 뺐다 꼈다 할 수 있는데요. 이 포인트 하나가 굉장히 많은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방의 약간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제 두께감이 두꺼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조금 딱딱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가방입니다. 하지만 댄디하고 약간 미니멀한 스타일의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저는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ESN에서 추천드리는 라인은 바로 이 트레이닝 셋업 라인인데요. 원래 ESN이라는 브랜드는 자신의 로고를 감추면서 미니멀하고 그리고 데일리 룩에 더 초점을 맞춘 브랜드인데요. 이번 연도 라인에는 ESN의 시그니처가 조금씩 추가됐는데요. 그 시그니처 디자인의 대표가 바로 이 트레이닝 셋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트레이닝복은 기모 안감과 그리고 더블 스티치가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다양한 아우터들과 곁들여서 입어줘도 되지만 이런 시그니처 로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세트 하나만 입으셔도 코디가 완성됩니다. 제가 이 후드 셋업에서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저는 조금 걱정했었거든요. 후드넥이 조금 처질 줄 알았는데 이 원단 자체가 굉장히 가벼운 원단임에도 불구하고 이 후드넥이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사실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지만 굉장히 놀랄만한 건 저희도 옷을 제작하는 입장에서 편집샵의 수수료도 감당하면서 이 트레이닝 셋업을 6만원대에 판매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고요. 트레이닝 셋업이 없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가성비 아이템을 찾으신다면 ESN의 더블 스티치 셋업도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런 셋업 위에는 이제 야상이나 그리고 코트류를 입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블루종을 걸쳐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추천 아이템은 바로 봄이 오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아이템이죠. 바로 맨투맨입니다. 이 맨투맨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릴 만한 포인트가 있는 맨투맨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디자인도 마찬가지겠지만 맨투맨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앞판 디자인인데요. 너무 큰 로고가 들어가거나 그리고 너무 다양한 프린팅이 들어가는 걸 저는 조금 싫어해서 되게 깔끔한 맨투맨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작게 레터링으로 포스트 모던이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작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심심하지도 않고 그리고 포인트가 없다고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인데요. 이 앞판과 뒷판이 굉장히 스타일이 다른데 뒷부분은 약간 스트리트한 느낌이 드는 이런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맨투맨은 이제 한 가지의 디자인인데 이제 두 가지의 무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추천드리는 맨투맨이고요. 저는 그래서 두 가지 버전으로 코디해봤습니다. 하나는 굉장히 깔끔하고 남친룩스럽게 흰색 셔츠와 함께 코디해봤고요. 그래도 조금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크로스백을 걸쳐주시기만 하면 코디의 마무리가 더욱 쉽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스트리트한 느낌을 조금 가미해서 해봤고요. ESN의 시그니처 조거 팬츠와 함께 매치해줬습니다. 뒷판에 약간 스트리트한 포인트 느낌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조거 팬츠와 간편하게 입어주셔도 한 코디가 뚝딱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바로 이 와이드 슬랙스류인데요. 이번 ESN의 신상 중에서는 와이드 슬랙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저도 사실 조금 나이가 있는 편이어서 이제 와이드 슬랙스의 핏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요. 너무 오버하게 입으면 조금 너무 과한 것 같고, 그렇다고 와이드 슬랙스를 조금 작게 입으면 실루엣이 굉장히 안 이뻐서 제가 그 중간 와이드를 찾는 걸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요번에 ESN의 와이드 슬랙스류는 제가 좋아하는 그 딱 중간 값으로 와이드 슬랙스의 핏을 만들었는데요. 와이드 슬랙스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라면 ESN의 와이드 슬랙스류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무지 라인들도 좋지만 이번에 ESN 와이드 슬랙스의 포인트라면 좀 다양한 체크 패턴이 있다는 건데요. 전체적으로 저처럼 무지류를 코디하거나 깔끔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체크류의 와이드 슬랙스 하나 정도 있으면 다양하게 코디를 마무리해 줄 수 있는 용도로 많이 쓰이니까요. 요번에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했을 때 가성비 갑 브랜드 ESN 브랜드의 신상 리뷰를 해봤고요. 실제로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의 가격을 낼 수 있는 브랜드들은 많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 나중에는 제가 리뷰한 상품이 아니더라도 깔끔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을 구입하고 싶으실 땐 ESN을 한번 쳐보셔서 신상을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